아주 중요한 게 있어요. 참된 평안, 참된 자유, 행복한 가정, 어디에서요? 예수 안에서. 여러분, 예수밖에는 없어요. 예수 안에서만 가능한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제목이요, 그리스도는 누구인가? 그리스도는 누구인가라는 제목으로 이 시간 함께 은혜를 나누길 원해요. 오늘 본문의 배경은 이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한 다음에 많은 종교 지도자들이 어, 파별로, 예를 들어서 사두개인, 바리새인, 서기관들, 제사장들, 뭐 헤롯 당원들 돌아가면서 예수님께 와가지고요 질문을 합니다. 그 질문들은요, 예수님께 궁금해서 묻는 게 아니라 예수님을 망신시키려고, 올무에 빠뜨리려고 시험하기 위해서 질문한 거였죠. 근데 예수님은요, 그 모든 것에요, 여러분들 서슴지 않고 다 답을 해주셔요. 그런데 오늘 말씀은요, 오히려 반대로 예수님이 바리새인들 향해서 질문하는 내용이 나와요. 이 질문은요, 이제껏 막 계속 질문하는데 오히려 이 모든 것에 대한 결론이에요. 무슨 결론이야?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을 때 많은 사람들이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 하면서 환영했지요. 병든 자를 치료하시죠. 가르치시죠. 할렐루야. 성전을 깨끗게 하시죠. 도대체 저자가 누구이기에 저러느냐, 누구의 권세를 그러느냐에 대한 정확한 답인 거예요. 바로 예수님은 누구신가에 대한 화요 논쟁의 결론입니다. 그럼 예수님이 오늘 말씀에 이 바리새인들에게 뭐라고 답, 어, 질문하셨습니까? 사십이 절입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합독합니다. 시작.
너희는 그리스도에 대하여 어떻게 생각하느냐? 누구의 자손이냐? 대답하되 다윗의 자손이니이다.
너희는 그리스도에 대하여 어떻게 생각하느냐? 누구의 자손이냐? 라고 질문하셨어요. 그때 이들은요, 다윗의 자손입니다 라고 답한 거예요. 거기 있는 바리새인들 중에서 이걸 모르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었어요. 왜요? 성경이 이미 기록되어 있고 수많은 예언자들이 예언해놨기 때문에 이 성경적인 정답을 다 알고 있었습니다. 근데 문제는 그뿐이었어요. 딱 거기서 끝나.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아기 예수로 오셨을 때도요, 동방 박사가 와서 물어봤잖아요. 유대인 왕이 어디서 나셨냐 물어봐요. 그랬을 때 헤롯 왕이요, 그 당시에 모든 제사장들과 백성의 서기관들 불러놓고 물어봐요. 그랬더니 아, 베들레헴에서 나십니다 라고 알려줘요. 왜요? 성경적인 답이에요. 그게 성경의 답을 이들은 다 알고 있었어요. 근데 놀란 건요, 그때도 이들은요, 단 한 사람도 예수님께 경배하러 간 사람이 없었어요. 오직 동방박사들만 예수님께 경배하러 갔다는 거예요. 지금 이제 예수님이 삼십 년이 훌쩍 지나서 장성하셔서 인류의 모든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 달려 죽기 위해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어요. 근데 삼십 년이 훌쩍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성경적인 답만 갖고 있지 그 이상은 없었다는 거예요. 그게 무슨 말입니까? 이들은 성경에 대해서는 다 알고 있었어요. 그리스도는 다윗의 자손입니다. 다윗의 후손으로 옵니다 라는 것을 알고 있었지만, 성경적인 지식은 알고 있었지만 영적인 깨달음은 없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안다고 하지만 말씀의 주인이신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는 거예요. 이게 뭐와 같은 거냐면, 여러분 이게 얼마나 웃긴 얘기냐? 여러분, 십만이가 산에 갔는데 삼산을 봤는데 삼산인지 못 알아봐. 그러면 십만이 그만해야죠. 뭔 말인지 몰라요? 여러분, 십만이가 삼삼을 발견했는데 삼삼인지 못 알아봐요. 여러분들, 성경의 전문가들이 성경에서 얘기하고 있는 메시아, 오실 메시아가 오셨어요. 예수님이 오셨어요. 예수님을 못 알아봐. 믿지 않아요. 영접하지 않아. 성경적인 답, 지식은 알고 있지만 깨달음이 없는 거예요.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해요. 오히려 예수님을 환영하고 믿고 백성들에게 전해야 될 이들이 오히려 예수님을 대적하고 있는 거죠. 종교적 지식은 많았는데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모르는 사람들, 그게 바로 당시의 바리새인들이었고 오늘날 저와 여러분일 수도 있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이 질문이 여러분들 오늘 이 시간 저와 여러분에게도 질문한 거예요. 여러분은 그리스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이미 교회를 좀 다녔습니까? 아마 성경적 답을 다 알고 있을 거예요. 서당계 삼 년이면 풍어를 울는데, 아, 그리스도요? 메시아죠. 그리스도요? 기름 부음 받은 자죠. 그리스도요? 구원자란 뜻이에요. 그분은 예수님이에요. 이천 년 전에 아기 예수로 오셨어요. 성육신했어요. 우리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셨어요. 다시 오실 메시아 예수님을 얘기하는 거예요. 성경적 답은 다 갖고 있어. 그런데 여러분들, 진짜 이 질문이 성경적 답을 요구하는 걸까요? 아니에요. 성경적 답만 가진 건 의미가 없어요. 성경적 삶을 살아야 돼. 할렐루야. 여러분들, 쉽게 말해서 저성, 어, 젊은 여성 동지 여러분, 어떻게 해야 다이어트에 성공하는지 몰라요? 몰라서 못하는 거예요? 알고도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대부분요, 우리나라의 여러분들 젊은 여성들은요, 어떻게 해야지 다이어트에 성공하는지 거의 반 전문가급 알고 있어요. 근데 왜 여러분 성공한 사람 지극히 적습니까? 여러분, 학생들이요, 어떻게 해야 성적, 성적이 오르는 거 모를까요?
몰라가지고 여러분들 성적이 안 오르는 걸까요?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예습 복습만 철저히 해도요 성적 올라요. 근데 여러분 다 알아. 여러분 학생이면 다 알아. 근데 안 해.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믿음이 자라고 신앙이 성장하고 하나님이 기쁘시게 하는 것인지, 무엇이 성경적으로 옳고 그른 건지 몰라요? 몰라서 그러는 거예요? 아니잖아요. 알긴 다 알아. 성경적 답은 이미 다 알고 있어요. 근데 살아내질 않아. 예수는 구세주요 하나님의 아들이요 예수님의 사랑입니다. 성경적인 대답은 다 갖고 있지만요, 성경적 대답만 갖고 있어서 뭐예요? 성경적 삶을 살지 않는다면요 아무 의미 없는 것이죠. 실제적으로 많은 사람들이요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요 왜 변화되지 않습니까? 예수님을요 믿는다고 하지만요 예수님을 그냥 단순히 어, 조언자, 돕는 자 정도로 인정할 뿐이지 예수님을 구원자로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나의 왕으로, 나의 주인으로까지는 인정하지 않은 거예요. 내 인생의 주인으로. 단지 예수님을 긴급 출동 일일구 정도로 내 삶에 긴급한 일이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예수님 좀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런 어려움이 있어요 하면서 도움을 구할 뿐. 하지만 평상시 예수님 내가 알아서 할게요, 내 일상은 건들지 마세요, 내 일상은 터치하지 마세요. 예수님은 그냥 필요할 때 돕는 자로서, 선한 조언자로서만 알지 내 인생의 주인, 내 인생의 왕으로는 솔직히 말해서 인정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삶으로 주여 말은 하죠. 주여 주한 자가 천국에 들어간 게 아니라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천국에 들어간다고 했어요. 할렐루야. 그건 반쪽짜리 신앙. 아니, 가짜죠, 가짜. 그러게 예수님이 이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십삼 절에서 사십오 절 말씀이에요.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이르시되 그러면 다윗이 성령에 감동되어 어찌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여 말하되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네 원수를 네 발 아래에 둘 때까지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하였느냐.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였은즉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하시니.
이 말씀은요 시편 백십 편 일 절 말씀을 인용한 말씀인데, 여기서 여호와께서, 그러니까 주께서 내 주에게 이랬는데 여기서 여호와께서 주를 얘기했는데 이 주를요 정통 유대인들은요 다 메시아인 걸 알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피해가지 못할까 봐 예수님이 뭐라고 얘기하셔요? 이 구약 성경의 그 권위, 영감과 정확성을 너무나 알고 계셨기 때문에 그냥 다윗이 실수해서 말한 게 아니라 그가 표현한 그 고백이 정확성을, 그 권위를 어, 아무도 흔들지 못하도록 다윗이 어떻게 고백했대요? 성령의 감동으로 예수를, 그러니까 그리스도를 주라고 칭했다.
그렇게 성령의 감동으로 다윗이 고백한 내용이다 라고 하면서 못, 그 권위, 그 정확성을 못 박으면서, 아니 그리스도가 다윗의 자손이라고 한다면 어떻게 해서 다윗이 그리스도께 주라고 칭할 수 있었냐, 주라고 부를 수 있었느냐 라고 대답합니다. 그것은 여러분 답은 뭐예요? 육적으로는요 다윗의 혈통, 다윗의 자손으로 오지만 그분은 그냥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시다. 다윗 이전에 선재에 계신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라는 것이죠. 그러기에 여러분들 어떻게 단순히 육적인 혈통인 내 자손이면 내 주라고 다윗이 그리스도께 고백할 수 있었겠냐라는 거예요. 이것에 대한 정답은요 로마서에 나와요. 로마서 일 장 삼 절에서 사 절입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합독합니다. 시작.
그의 아들에 관하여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아멘. 죄로 말미암아 우리가 망할 수밖에 없었을 때 우리를 버려둘 수가 없었어. 우리를 직접 찾아오셨는데, 육신을 입고 찾아오셨는데, 그래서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 다윗의 자손으로 오셨지만, 하지만 그분은 그냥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셨다. 하나님의 아들이셨다. 백 퍼센트 사람이었고 백 퍼센트 하나님이셨다. 이걸 신학적으로요, 예수님은 예수님의 인성, 예수님의 신성이라 그래요. 그분은 백 퍼센트 사람이셨고 백 퍼센트 하나님이셨다. 우리를 위해 모든 고난과 저주와 질병과 죄와 허물을 짊어지시기 위해서 사람으로 시간 공간 안에 찾아오신, 하지만 그분은 흠도 점도 없으신 성령으로 잉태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단순히 예수님은 위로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단순히 조금 도움을 주시는 헬퍼 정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무릎 꿇어야 될 우리의 창조주, 우리의 구원의 주, 우리의 왕. 할렐루야. 겸손한 아기의 모습으로 오셨지만 영적으로 보면, 성결의 영으로 보면 그분은 모든 위엄과 권세를 가지신 만왕의 왕, 왕 중의 왕, 할렐루야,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복음의 신비라는 거예요. 예수님도요, 여러분들 그렇게 다윗의 자손 예수여 막 사람들이 환영했을 때요, 그게 메시아라는 뜻이거든요. 막지 않으셨어요. 그들의 입을 통해서 증거하게 하셨던 거죠. 사랑하는 축복가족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이요, 여러분 입술로 예수님을 나의 주, 나의 왕이라고 고백하십니까? 근데 중요한 것은 입술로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입술의 고백 정도가 아니라 내 생애 전체를 통틀어서 내 삶을 통해 예수를 주로 고백하고 계십니까?
주로 고백하고 계십니까? 진짜 왕으로 고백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이게 신앙이에요. 여러분들 신앙이라는 것은요, 아, 내가 동의합니다, 내가 지지합니다가 아니라 내가 어떻게 걸어가냐, 어디를 걸어가냐는 거예요. 그리스도인, 예수님의 제자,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라 사는 사람들, 이런 거잖아요. 근데 오늘 말씀의 결론은요, 어떻게 맞춰지냐? 사십육 절 말씀이에요. 같이 읽어봅니다. 사십육 절 합독합니다. 시작.
한마디도 능히 대답하는 자가 없고 그날부터 감히 그에게 묻는 자도 없더라.
놀라운 건요, 그 바리새인들이요, 한 사람도요 대답하는 자도 없고요, 또 다른 걸 묻는 자도 없어요. 침묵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진리임을 알고 그 진리를 받아들여서 그런 걸까요? 아니에요. 이들은요, 진리를 받아들일 생각이 추호도 없습니다. 그럼 왜 침묵한 걸까요? 여러분, 대부분 침묵은요, 일종의 무언의 긍정일 확률이 높아요. 무언의 긍정. 맞는 말인 거예요. 여러분, 이들이 바리새인들이요, 어떤 논리적으로 성경적인 근거로 반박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침묵했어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yes, 당신의 말씀이 맞습니다, 진리입니다 라고 받아들이기도 싫었어요. 진리에, 진리를 대면하고 진리를 직면하는 것이 두려웠던 거예요. 진리대로 살아갈 용기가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침묵했어요. 이 침묵은요, 어떤 침묵이냐? 여러분, 이게 옳고 마른 걸 다 알아. 하지만 yes 그러면요, 그 yes에 대한 책임을 져야 될 부담 때문에 그 책임을 회피하기 위한 방편으로서 이들은 침묵을 택한 거였던 거죠. 그래서 이들은요, 예수님의 질문에요, 답하지 않았어요. 여러분, 혹시 우리도 그러진 않냐는 거예요. 내 삶의 자리에서, 가정에서, 일터에서, 캠퍼스에서 정말 예수님 나의 구주, 나의 왕이라고 선포하고 계십니까? 혹시 결단하지 않고 조금이라도 편하게 살고 싶어가지고 그 간사한 마음으로 침묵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 간사한 마음이 발로죠. 여러분, 이들은요, 그럴 용기가 없었어요. 왜냐면요, 그러면 이 땅에서 누리고 있는 것을 포기해야 되거든요. 그게 두려운 거예요. 이게 손해가 이만저만이 아니라고 생각한 거예요. 근데 실제적으로 여러분, 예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모셔드리는 순간요, 손해가 아니라 수지 많습니다. 할렐루야. 수지 맞아. 손해가 아니라. 예수님은 단지 내게 조금 도움을 주신 분 정도로 산다고 한다면 여전히 내 인생의 주인은 나거든요. 내 인생의 왕은 나거든요. 그러면요, 삶이요, 늘 불안한 거예요.
내가 내 인생을 계획해야 되고, 내가 내 인생을 준비해야 되고요, 내가 내 인생을 이끌어가야 되고요, 내가 내 인생을 책임져야 돼요. 이 인생의 짐이 얼마나 무거운지 아십니까? 감당이 안 돼요. 하지만 예수님을 나의 진정한 진짜 주인으로, 바지 사장 말고 진짜 내 삶의 주인으로, 왕으로 모셔드린 순간 이제는요 주님의 계획 가운데, 섭리 가운데 살아간 거예요. 주님의 인도와 보호 가운데 살아간 거예요. 그 안에 참된 자유가 있고 참된 평안이 있고 참된 행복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가 하나님 나라고 그 통치 아래 누리는 행복이 천국 행복인 거예요. 천국 행복자가 된 거죠. 여러분, 유대인 사이에서는요 이런 욕이 있습니다. 가장 어, 큰 욕이 뭐냐? 학교에서 지식만 배운 놈이 가장 큰 욕 중에 하나예요. 뭐라고요? 우리식으로 바꾸면 뭐냐면요, 교회에서 지식만 배운 놈이에요. 한번 옆에 있는 분들에게 인사하시겠습니다. 교회에서 지식만 배운 놈 되지 마십시다. 시작. 신기하게 년인데 놈이라 그러네요. 네. 근데 이상하게 놈하면요 괜찮은데 년하면요 욕 같아. 맞죠? 이상해. 계집 여자고 여기, 여기 놈놈자잖아요, 맞죠? 네, 사내 놈자잖아요. 근데 이상하게 놈자하면요 괜찮은데 년하면 이상하게 욕 같아. 하여튼 여러분, 주님을 말로만 주유하면서 내 인생의 운전대를 내가 잡고 있다고 한다면요, 실제적으로는 내 삶의 주인은 난 거예요. 내가 왕노릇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불안합니까? 여러분, 주님께 맡길 때 참된 평안과 참된 자유가 있는데, 자주 얘기하지만요, 목욕탕에서도요 여러분 이렇게 표현이 써있잖아요. 귀중품은 카운터에 맡기십시오. 맡기지 않는 물건은 책임지지 않습니다. 맡기지 않는 인생은요 하나님 책임져 주실 수가 없어요. 내 인생을 하나님께 맡길 때만 하나님이 내 인생 책임져 주시는 거예요. 그건 어디에서 시작되냐면 예수님과의 관계에서 시작된 거예요. 너는 나를 누구라 아느냐? 바리새인들에게는요, 너희들에게 그리스도는 어떤 분이냐, 어떻게 생각하냐, 이거랑 제자들에게 너희는 나를 누구라 아느냐, 이거 같은 질문이에요. 단지 제자들은 예수님을 믿었고 이들은 믿을 마음이 없었기 때문에 예수라고 표현 안 하고 그리스도라고 표현했을 뿐이에요. 받아들이지 않았죠. 너는 날 누구라 아느냐, 이 질문에 우리는요 진짜 대답을 할 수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바리새인들처럼 성경적으로 답은 알고 있어요. 주 그리스도는 아 주고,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고, 그리스도는 어? 그런데 중요한 것은 예수님으로 받아들이지 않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의 신앙은 혹시 그러지 않냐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에게 있어서 예수님 누구입니까? 사대 성인 중에 하나, 하나입니까? 인권운동가입니까? 어떤 개혁자입니까? 어떤 돕는 자입니까? 아니요. 그걸로는 안 됩니다. 예수님 나의 구주, 나의 왕입니까? 정보만으로는 안 돼. 이것도 실제가 돼야 돼. 관념이 아니라, 철학이 아니라, 사상이 아니라 실제가 돼야 돼요. 할렐루야. 그때 여러분 예수 안에 참된 평안, 참된 자유, 참된 기쁨, 참된 행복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런, 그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말씀의 답만 가지고 사는 것이 아니라 말씀이 삶이 되는 저와 여러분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축원드립니다.